자, 이번에는 국세 등의 환급금 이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세 등의 이 환급금을 지급할 때는 환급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는데 이를 바로 국세 환급 가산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국세기본법 제오십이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무서장은 이 국세 환급금을 지급할 때, 자, 이 예금 이자율을 고려해서 이 국세 환급 가산금을 국세 환급금에 가산해서 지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국세 환급금을 지급할 때는 이 예금 이자율을 고려를 해서 가산금과 합산해서 지급해야 되는데 이 국세 환급 가산금의 이율은 바로 기획재정부령이 정하는 이자율인데, 자, 이 이자율은 바로 일 점 팔 퍼센트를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래서 천만 원을 환급금으로 지급을 한다. 그러면 천만 원에 일 점 팔 퍼센트, 천만 원에 일 점 팔 퍼센트면 천만 원에 일 점 팔 퍼센트면 뭐 십팔만 원 정도 되겠죠. 자, 그 금액을 환급이자로 해서 같이 환급금과 지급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국세 환급 더 납부한 걸 돌려주는 게 아니라 만약에 세금을 적게 납부했다. 그러면 이 세금을 납부할 세액보다 적게 납부한 것을 과소신고라고 얘기를 하고, 이러한 과소신고에 대해서는 바로 부정행위로 인했을 때는 백분의 사십을 과소신고 가산세로 부과를 하고, 부정행위가 아닌 일반적인 경우에는 과소신고 납부한 세액의 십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를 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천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오백만 원만 냈다. 그러면 천만 원을 납부해야 될 세금에서 오백만 원만 냈기 때문에 이 차액 오백만 원에 대해서는 오백만 원의 세금을 추가로 걷는 것 이외에 거기에 가산세까지 붙여서 돌려받는 겁니다. 자, 가산세까지 붙여서 징수를 하는데 가산세는 일반적인 경우 일 년에 일반적인 경우 과소신고 가산세로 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래서 오백만 원을 추가 징수하면서 천만 원을 납부해야 되는데 오백만 원만 납부했기 때문에, 신고 납부했기 때문에 차액 오백만 원을 추가로 징수하면서 그와 관련된 과소신고 가산세 십 퍼센트 오십만 원을 추가해서 오백오십만 원을 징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국세 등의 환급금 이자에 대해서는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자, 그 이유는 이 국세, 세금을 환급받는 경우에는 세금 이외에 이자 성격의 금액을 추가로 받는데 이를 환급금 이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반대로 납부한 세금이 납부하여야 할 세금보다 적은 경우에는 이 본래의 추가 납부세액 외에 과소, 과소신고, 과소신고 가산세를 추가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가산세도 대표적으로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 손금 불산입 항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적게 납부한 거에 대해 부과, 추가로 부과되는 가산세에 대해서는 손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더 납부한 세금에 대해서 돌려받는 환급금 이자에 대해서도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세금의 환급금에 대해서는 세금 자체가 손금으로 인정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익금, 익금 불산입 여부가 달라지는데, 자, 이렇게 손금으로 인정된 세금이 환급되는 경우에는 익금 항목에 해당이 되고, 자, 대표적인 게 뭐 재산세 같은 게 되죠. 자, 그래서 재산세를 납부를 했는데 더 납부한 경우에는 뭐 재산세를 만 원을 내야 되는데 이만 원을 냈다. 그러면 추가 납부세액 만 원을 재산세가 돌려받고 이 재산세에 대한 환급금에 대해서는 익금 항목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재산세는 바로 손금에 해당이 돼서 손금 항목으로 보, 보, 보기 때문에 손금으로 인정되는 이 세금이 환급이 되면 익금 항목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세금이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는 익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바로 법인세, 그 다음에 법인 지방소득세가 되는데, 자, 이러한 법인세는 세금 납부할 때 이 법인세 자체에 대해서는 손금 불산입 항목이기 때문에 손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되는 세금이 환급이 되면 마찬가지로 그 환급금에 대해서는 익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환급금에 대한 이자는 세금이 손금으로 인정됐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무조건 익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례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사례 일을 보면 법인세 만 원과 그에 대한 환급금 이자를 오백 원을 받고 다음과 같이 회계 처리했죠. 자, 그래서 현금이라는 자산 만 오백 원이 들어왔고 이 법인세 환급 수익이란 수익으로 만 오백 원을 잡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환급금 수익 만 오백 원은 법인세 환급금도 손금 불산입 항목이기 때문에 익금 불산입이고, 환급금 이자에 대해서는 원래 익금 불산입 항목이기 때문에 만 오백 원에 대해서 회사가 수익으로 잡았지만 익금은 영 원이기 때문에 바로 수익 만 오백 원에서 익금 영 원으로 오기 위해서는 바로 손금 불산입이 아니라 오타가 났습니다. 익금 불산입이죠. 자, 여기서 손금 불산입이 아니라 익금 불산입입니다. 여러분들 오타가 났으니까 이 손금 불산입을 익금 불산입으로 수정을 하시고 익금 불산입 법인세 환급 수익 만 오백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바로 법인세는 납부할 때 손금 불산입 항목이고 환급할 때도 익금 불산입 항목이고 환급금 이자는 원래 익금 불산입 항목이기 때문에 합쳐서 전액을 전부 익금 불산입하는 세무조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에 비해서 재산세 만 원과 만약에 환급금 이자 오백 원을 환급받고 다음과 같이 회계 처리했죠. 자, 그래서 현금이란 자산이 증가해서 만 오백 원, 재산세 환급 수익으로 만 오백 원을 잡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재산세는 바로 납부를 할 때 손금으로 인정되는 손금 항목이기 때문에 환급받을 때 당연히 익금 항목에 해당이 되고, 이 재산세 만 원을 수익으로 잡은 것은 익금 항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환급금에 대해서는 별도의 세무조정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환급금 이자 오백 원에 대해서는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환급금 이자 수익 오백 원을 잡은 것은 바로 익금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익금 불산입 재산세 환급 수익 오백 원이라는 세무조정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부가가치세 매출세액도 익금 불산입 항목인데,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서 산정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출세액은 매, 매출액의 십 퍼센트를 의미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A 상품의 판매 가격이 백 원이라면 부가가치세는 십 원으로서 A 상품을 판매하고 대가로 판매가액 백 원과 부가가치세 십 원을 합친 백십 원을 대가로 수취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백십 원 중 백 원만 백 원의 수익이고 십 원은 부가가치세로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십 원의 부가가치세는 결국 과세관청에 납부할 세금이기 때문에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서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이 산정이 되는데, 매입세액이라는 것은 바로 매입액의 십 퍼센트인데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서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을 산정하기 때문에 매입세액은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입세액은 그래서 손금 불산입 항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의 예에서 A 상품을 구입가액 오십 원과 부가가치세 오 원, 합계 오십오 원을 지급했다 그러면 오 원의 매입세액은 매출세액에서 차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매출세액 십 원에서 매입세액 오 원을 차감한 오 원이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은 부가가치세로 납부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익금 불산입이고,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은 바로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을 줄여주기 때문에 손금 불산입 항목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가가치세와 관련돼서는 추후에 아마 중간고사가 지나고 나서 학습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익금 항목과 익금 불산입 항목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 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 특히 자본거래를 통한 익금 불산입 항목에 대한 회계 규정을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든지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그 다음에 감자차익이라든지 감자차손, 그 다음에 자기주식 처분이익이라든지 자기주식 처분 손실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학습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 주에는 바로 배당과 배당으로는 해당이 되지 않지만 배당과 같은 것으로 봐서 배당으로 과세하는 것을 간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간주배당 또는 간주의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간주배당 또는 의제배당에 대한 내용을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시간에 자본거래에 대한 내용을 개념적으로 이해를 해야 다음 주에 학습할 간주배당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반복 학습을 통해서 바로 이 자본거래에 대한 개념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업 듣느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